지금 한국 경제에 아주 대담한 새로운 비전이 제시되고 있습니다. 한번 자세히 들여다볼까요? 이 모든 논의의 시작점은 바로 이 한마디입니다. 에이아이는 전쟁이다. 여기서 멈추면 그냥 끝이라는 거죠. 단순한 기술 경쟁이 아니에요. 이건 강대국들 사이의 새로운 패권 전쟁이나 다름없습니다. 그래서 망설일 틈이 없는 겁니다. 왜냐하면 여기서 뒤처지는 게 훨씬 더 큰 위험이거든요. 이 경쟁에 뛰어들려면 필요한 돈이 자그마치 일조 달러가 넘습니다. 그런데 이 에이아이 전쟁은요, 사실 한국 경제의 더 깊은 문제를 수면 위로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한국의 경제 성장률은 수십 년째 계속해서 떨어지고 있어요. 한때 우리를 먹여 살렸던 수출 중심의 성장 공식, 이제는 그게 더 이상 통하지 않는 거죠. 성장만 멈춘 게 아닙니다. 저출산, 고령화 같은 문제까지 한꺼번에 터지고 있는 그야말로 복합 위기 상황입니다. 자, 그러니까 결론은 명확합니다. 옛날 방식으로는 안 된다는 거죠. 완전히 새로운 판을 짜야 합니다. 그 새로운 판이 바로 소프트파워 경제입니다. 물건 파는 제조업이 아니라 아이피나 문화 같은 걸로요. 쉽게 말해 마진이 적은 제조업 대신 훨씬 많이 남는 문화나 아이피 산업으로 가자는 겁니다. 가장 와닿는 예시가 바로 K-푸드의 산업화예요. 이걸 완전히 시스템으로 만들자는 거죠. 맥도날드처럼요, 전 세계 어디서든 똑같은 맛과 경험을 제공하도록 표준화하고 또 확장하는 겁니다. 이런 비전을 현실로 만들기 위한 구체적인 네 가지 국가개조 청사진이 있습니다. 한번 볼까요? 첫째, 이 계단식 규제를 손봐야 합니다. 기업이 크면 손해보는 구조가 아니라 성장할수록 이득을 보게끔요. 두 번째는 메가 샌드박스입니다. 도시 하나를 통째로 규제 없는 테스트 베드로 만들어 혁신을 이끄는 거죠. 세 번째는 바로 고급 인력 이민입니다. 인구 절벽 문제를 해결하고 혁신을 불어넣기 위해서죠. 목표는요, 무려 오백만 명입니다. 전 세계의 뛰어난 인재들을 한국으로 데려오자는 겁니다. 마지막 네 번째, 이제는 연공서열이 아닙니다. 실력 있는 사람에게 제대로 보상하는 시스템으로 바꿔야 합니다. 이게 안 바뀌면 어떻게 될까요? 똑똑한 사람들은 더 좋은 대우를 해주는 곳으로 다 떠나버리겠죠. 이게 그냥 하는 말이 아닙니다. 경제, 인구, 경쟁, 모든 면에서 지금 시간이 정말 얼마 없어요. 메시지는 아주 분명하죠. 어설픈 변화로는 이 복합 위기를 절대 해결할 수 없다는 겁니다. 결국 이 모든 건 시간과의 싸움입니다. 국가의 운명이 걸린 중대한 전환점인 셈이죠. 그래서 마지막 질문은 이겁니다. 과연 한국은 시간이 다 가기 전에 이 거대한 변화를 이뤄낼 수 있을까요?